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그 7시 40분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기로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지금 집에서 병원까지가 좀 멀어서 지금 약속 시간을 좀 어길 것 같아서 이렇게 도로인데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번 켜봤습니다. 제 얼굴 보는 것보다 앞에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제 유튜브를 많이 안 해봐서 이걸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이렇게 앞에도 봐지네요. 제가 가끔 걸어서 출근하는데 저의 출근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의과대학 뒤쪽 쪽문이고요. 가끔은 이렇게 강아지들도 왔다 하네요. 네. 아이고. 네, 상당히 걷는 게 힘겨워 보이는 아기네요. 예. 여기 저희 의과대학 뒤쪽에는 최근에 또 약학대학이 개설이 돼가지고 건물이 들어왔고, 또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가 굉장히 오르고 있어서 투자하신 분들은 기쁘실 텐데, 저희 의과대학 뒤에도 이렇게 반도체 연구소가 있습니다. 또 반도체 연구소를 보니까 너무 우리나라 지금 수험생들 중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의대만 이렇게 지원을 하는 문제가 좀 아쉬운데요. 저희 나라 같이 이제 수출로 먹고 살아야 되는 나라에서 반도체나 뭐 AI 기술, 뭐 방산 기술 이런 쪽으로 공부를 잘하는 그 친구들이 지원하고 공부를 계속 해야 할 텐데, 자꾸 전교 리딩하는 학생들이 자꾸 의대를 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사실 저를 봐도 알 수 있지만 의사는 공부를 잘할 필요가 없거든요. 성실하고 꼼꼼하고 환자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자꾸 좋은 공대나 이런 농대에 가서 좀 기술을 발전을 시켜야 할 텐데 자꾸 이렇게 의대에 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희 학생들 기숙사이고요. 보니까 이렇게 해민관이라고 써 있네요.
저는 집이 전주여서 사실 기숙사 생활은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학교 카페가 또 있네요. 사실 오늘 제가 그 썸네일 사진에 올렸듯이 그 흡연이 저희 비뇨의학과의 가장 큰 적이다 라고 생각하게 됐는데, 어제 제가 오랜만에 만난 친구인데 담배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담배깍을 봤더니 예전에는 뭐 폐암이나 이런 거 사진만 많이 올라와 있었는데 갑자기 뭐 성기능 장애 하면서 음경이 이렇게 뚫려 있는 사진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면서도 담배를 피는 그 친구도 참 신기했는데, 굉장히 담배깍 속에 나와 있는 사진이 굉장히 징그럽기도 하고 자극적이기도 하더라고요. 얼마나 이제 국가에서 담배를 끊게 하고 싶으면 그 정도 할까. 굉장히 좋은 시도 같습니다. 처음 이제 담배에 중독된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계속 못 끊고 피겠지만, 처음 이제 담배를 접하시는 분들은 그런 사진을 보면 분명히 흡연에 좀 관심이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요. 어제 보니까 그 담배깍 속에 성기능 장애가 떠 있는데, 실제로 담배에서 가장 그 중요한 성분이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 아실 거라 생각되는데 니코틴 성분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니코틴 성분으로 인해서 담배를 끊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그 니코틴이 가장 중독성을 유발하는 그런 화학 물질입니다. 근데 뭐 중독돼도 뭐 다른 건강에 이상이 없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 니코틴은 혈관을 굉장히 수축시켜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니코틴이 이제 체내에 흡수되면 그 심장병을 좀 유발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교과서에서 봤었는데 하루에 담배를 두세 각 핀 환자에서 손발에 혈관들이 다 수축돼서 이렇게 쪼그라드는, 그래서 손발이 괴사되는 그 버거씨병을 교과서에서 본 기억이 지금 나는데요. 그렇게 니코틴이란 성분이 그 혈관을 수축시켜 줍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발기가 이루어지려면 그 음경의 혈관들이 확장되면서 그 해면체에 이제 혈류가 고여야 되는데, 그 음경에 있는 혈관이 수축되면서 니코틴 때문에 그 발기 부전을 일으키거나 성기능 감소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저희 저게 보이는 임상연구 지원센터가 제가 주로 머물고 있는 연구실로 쓰고 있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뒤쪽 이제 병원 입구가 보이고 어린이 병원이 살짝 보이고 신생아 치료센터도 보이네요. 저희 병원이 다른 데보다 좋은 것은 주차장 부지가 엄청 넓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만큼 환자 수도 많기 때문에 항상 주차장은 늦게 오면 세울 데가 없는 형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니코틴이 이제 혈관 수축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 성기능 장애에 저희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담배 하면 가장 영향을 주는 게 호흡기잖아요. 기관지나 폐 쪽에 영향을 줄 텐데, 그 이유가 타르라는 성분이 그 호흡기 점막을 굉장히 손상을 시킵니다. 근데 이제 담배를 피면 폐암의 위험률이 높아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뭐 손상을 시키는데 왜 이렇게 암의 유병률이 높아질지 이렇게 고민을 좀 해보면, 그 손상됐던 그 점막이 회복되면서 자꾸 변형이 될 것 같습니다. 구조적으로 이제 기관지나 이게 변형이 되니까 재생되면서 거기서 이제 종양이 생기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타르라는 성분이 가장 폐암이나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중요한 게 일산화탄소인데요. 일산화탄소가 저희가 뭐 일산화탄소 중독되면 사실 사망에도 이르잖아요. 그 일산화탄소가 담배를 피면 저 체내에 흡수되고 그 산소 농도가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 성기능 장애의 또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좀 잘 모르시는 게 하나 있는데, 저희 비뇨의학과 암 중에 방광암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흡연입니다. 흡연을 하게 되면 방광 점막이 손상되고 거기에서 그 종양이 발생한 게 많은 연구들에서 입증이 돼서요. 저 같은 경우에 혈뇨로 이제 방광암의 증상이 방광에 이제 종양이 있다 보니까
4층입니다.
혈뇨가 자꾸 생기거든요. 그래서 혈뇨를 이제 주증상으로 내원했을 때 방광 내시경이나 이제 CT를 찍어보고 그 방광암을 진단할 때가 꽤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광암의 가장 큰 위험 요인 중에 하나가 흡연입니다. 그래서 그 흡연은 저희 비뇨기과에서 가장 큰 적수입니다. 성기능 장애를 유발하고 또 방광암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걸 숙지하시고 혹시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좀 금연을 좀 하시길 바라고, 최근에 이제 전자담배가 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전자담배 또한 같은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니코틴, 타르, 일산화탄소. 하지만 이뿐만 아니라 한 40여 종의 발암물질과 그 해로운 화학물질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흡연은 조금 피하는 것이 저희 건강과 또한 비뇨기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곧 컨퍼런스가 있어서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저 출근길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제 연구실이 좀 궁금할 텐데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제 퇴근하기 전에 마셨던 커피를 버리지 않고 가지고 그대로 있고, 제 거 좀 이게 모니터가 조금 신기한 건데 굉장히 길쭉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뭐 컨퍼런스나 뭐 회의를 할 때는 이렇게 돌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항상 제 유튜브에 나오는 이렇게 화분이 여기 있고요. 제가 화분을 좀 좋아해서 이렇게 귀여운 화분도 하나 있고, 이렇게 프린터가 있고, 이렇게 제 컴퓨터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그인하고 유튜브 이렇게 보시면 제 <laughs> 유튜브 채널 전립선 이야기. 지금 이제 구독자가 927명이 됐네요. 여러분들의 관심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또 그림을 좋아해서 그림을 이렇게 좀 붙여놨고, 이제 수술할 때 저희가 항상 어깨나 목이 말려서 거북목이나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집니다. 근데 제가 미용 목적으로 제 몸매를 좋게 하려고 이걸 턱걸이를 항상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면 제 어깨가 말리면서 아파요. 저희 내시경 수술하다 보면 그 어깨가 말리거든요. 계속 로봇 수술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깨가 아프기 때문에 매일 항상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또 화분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있고. 제 화분들은 저희 좀 약간 반려동물 같습니다. 제가 뭐 커피 마시다가 남으면 얘네들도 또 먹여주고요. 제가 뭐 과일 먹다가 남으면 또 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사람들은 그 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나무 죽는다고. <laughs> 그리고 제 이렇게 창문을 열어보면 저쪽 저희 병원 쪽이 잘 보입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아령을 또 하면서 거북목 탈출을 하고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 향수는 트루동이라는 향수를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제가 그 향이 너무 좋아서 쓰고 있고요. 이렇게 로얄 샬루트 이렇게 놔뒀고, 이렇게 와인 하나씩 놔두고 이렇게 손님 오면 한 잔씩 드리는데, <laughs> 예, 취하지 않을 정도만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제 전공의 선생님이 늘려주셨던 이게 농구화도 여기 있네요. 그리고 항상 크록스, 이 크록스는 병원 생활에 꼭 필요한 신발이긴 한데 제가 이걸 이제 전공의 때부터 계속 거의 20년을 신었더니 제 족관절이 많이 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엔 수술할 때 아니면 잘 안 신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음경 보형물 이렇게 모형도 있고요. 이렇게 교과서들도 있고, 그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옷장 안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옷장 안에는 금은 보화로 가득 차 있어서 사실 공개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대충 제 연구실은 이렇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이제 저도 이제 가운으로 갈아하고 이렇게 수술복 항상 이렇게 여분으로 놔두고 있고 이제 줄넘기 가끔 이제 허리 피고 싶을 때 줄넘기도 하고 제 이제 소파인데요. 이렇게 소파에서 누워 있기도 합니다. 모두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예, 또 만나요.